안녕하세요. 최근에 제가 미국에서 여러 가지 자료를 받아놓고 시간이 좀 바빠서 이 방송할 시간을 갖지 못했습니다. 오늘 그 중에서 먼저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이 미국의 이산화탄소 연맹에서 어, 나온 중요한 칼럼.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꼭 좀 알아야 될 그런 칼럼인데, 바로 이 미일 협정은 에너지 현실주의 부상을 알린다. 이런 제목입니다. 보면은 여기가 바로 미국의 제가 지금 그 어, 회원으로 참여하고 있는 어, 이산화탄소 연맹에서 나온 건데, 이 칼럼을 쓴 사람은 바로 여기 이산화탄소 연맹이 지금 현재 어, 일하는 사람이 십삼 명입니다. 멤버들은 뭐 외부지만은 그 상당히 많은 이 재력이 있는 거지요. 여기 후원금으로 주로 어, 운영되는데 이 박사급만 하더라도 여러 명 되고 총 그 십삼 명입니다. 이 십삼 명이 스텝인데 어, 미국의 워싱턴 디씨 옆에 있는 버지니아 알링턴에 사무실이 있고 그 사무실이 이제 여기에 십삼 명이 스텝이 있고 그레고리 라이스톤이 이제 상근하면서 총괄하는 그 회장택이죠. 택이고 여기에 있는 이 친구 자주 저한테 여러 가지 뭐 칼럼도 보내고 하는데 어, 비제이 어, 자야라즈, 자야라즈라는 이 친구인데 인도 출신이에요. 인도 출신인데 어, 칼럼을 썼어요. 이 제목이 바로 그런 거죠. American Japanese Pact 협정이라는 거죠. 시그널, 사인을 보내는데 Ascent of Energy Realism, 기후 현실주의를 부상한다. 이거를 제가 이제 좀, 어, 뒤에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이 칼럼은 제가 볼 때는 이걸 제가 어, 어떻게 우리나라의 주요 언론에다가 해외 기고로 보냈으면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런데 어떻게 실어줄지 뭐 그런 것 때문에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가 뭔가 하면은 지난 시월 이십구 일 날 있었던 그 미일 협정, 시월 이십팔 일이네. 이십팔 일 날 여기에 보면은, 미안합니다. 이십팔 일 날 어, 동아일보에 나왔던 거예요. 나왔는데 한일 동맹 새로운 황금 시대. 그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오기 전에 일본에 둘러서 이 협정을 하고 온 거죠. 이 협정을 하고 왔고 어, 여기 보면은 또 여기 이건 조선일보에 난 건데, 근데 여기에 제가 이 왜 이걸 보여드리는가 하면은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거의 뭐, 어, 그 수박 그, 겉핥기식으로 제가 다 봤는데 대략적으로 그것도 몇몇 언론에 났어요. 그냥 거의 뭐 무역 합의, 그다음에 희토류 공급망 이 정도만 이 희종 희토류 공급망 정도만 이야기했지 실제 이, 이면에 있는 이야기를 거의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해외 언론에 난 걸 봤어요. 그 여기에 그 이게 이제 이십구 일 날 나가 제가 이십구 일 날 썼네요. 로이터 통신에서 나온 게 시월 이십구 일 날 나왔는데 여기에 좀 더 자세하게 나왔어요. 우리나라의 그 이제 언론보다는 좀 더 자세하게, 가장 자세하게 나온 게 로이터 통신인 것 같은데 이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어, 미국과 일본이 차세대 원자력 발전 및 희토류 공급망 강화를 위한 협정을 체결했다. 그리고 여기에 이 제목에 보면 알듯이 시진핑을 만나기 전에 유에스 시진핑을 우리나라에서 만나기 전에 미국이 일본을 먼저 만나가지고 희토리, 희토류 rare earth, 그 다음에 nuclear power deals, 원자력 협정. 근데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희토류 이야기만 하고 원자력에 대해서는 별 그걸 안 했어요, 보면은. 어, 이는 중국이 희토류 수출 규제를 강화하는 가운데 양국이 중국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전략적 조치다. 어, 여기 나오지만은 희토류가 거의 지금 중국이 구십 퍼센트 정도를 장악하고 있으니까 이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가지고 양국이 이 어떤 협정을 한 거죠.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다카이치 일본 총리가 도쿄에서 협정에 서명을 했고, 어, 근데 희토류는 전자제품, 자동차, 전투기, 이 상당히 중요한 이게 이제 배터리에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요. 아주, 어, 그 등 거의 모든 첨단 산업의 필수다. 그런데 지금 중국은 세계 희토류 가공, 그 희토류를 가공하는 그 능력이 구십 퍼센트 이상. 거의 전부 다 가공해서 나오는 게 거의 뭐 중국에서 나온다고 봐야 되는 거지. 이상을 장악하고 있어 공급망 위험이 커진다. 양국은 핵심 광물 비축, 공급망 다변화, 육 개월 내 재정지원 프로젝트, 어, 선정을 추진하겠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 이걸 광물 비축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공급망을 다변화하고, 어, 그 다음에 육 개월 내에 앞으로 이 일들을 하겠, 추진하겠다는 뭐 그런 이야기. 또 뒤에 이 라이-, 로이터 통신 요약은, 어, 제가 로이터 통신에 나왔는 그 칼럼을 그, 그 챗 지티피에 넣어가지고 번역을 하고 그걸 다시 챗 지티피에서 요약해 준 거예요. 거기에서 요약해 준 거예요. 원자력에 대해 가지고는 일본은 에이피 천 에스엠알, 그 소형 모듈 원자로 등 차세대 원전을 해외에 다시 수출하려는 움직임이 있다. 이제 그 뒤에 그 나오지만은 일본이 이게 후쿠시마 사건 이후에 어 거의 원자력이 중단되었다가 지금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 거지. 일본 기업 미츠비시 도시바 등이 미국의 차세대 원전 프로젝트에 참여할 가능성. 그 미국의 기업들이 이제 그 일본 기업들이 미국의 원전 프로젝트에 참여한다. 그 이런 것들이 전혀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제대로 나오질 않았어요. 후쿠시마 사고 이후 중단되었던 일본 원전 산업이 다시 해외로 나갈 준비 중이다. 에너지 지정학적 배경인데, 근데 여기에 이것도 어, 나오더라고요. 미국은 일본의 러시아 에너지 의존을 축소 중, 축소를 요구하고 있다. 지금 러시아가, 일본이 러시아에서 이게 지금 엘엔지를, 천연가스를 수입하는데 이걸 이제 줄이고 미국으로부터 사라, 뭐 이런 이야기예요. 그 일본은 미국산 엘엔지 수입을 늘리면서 러시아 사할린 투 프로젝트 의존도를 줄이려 하지만 가격이나 거리 경쟁력 때문에 완전 대체는 쉽지 않다. 그 러시아산이 싸고 아무래도 그, 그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에서 오는 것이 알래스카에서 오는 것보다 이제 가까우니까 이제 그런 문제가 있다. 이게 로이터통신에서 난 걸 요약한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어, 말씀드리려는 거는 바로 이거예요. 미국의 그 이산화탄소 연맹의 비제이 자야라즈 이 친구가 썼는 칼럼을 제가 이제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대로 읽어드리려고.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고 제가 읽어보니까 아, 이 친구는 지금 그 언론에 난 것 말고 어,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로부터 모든 자료를 받고 썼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여기에 다시 올리는 겁니다. 미일 협정은 어? 에너지 현실주의의 부상을 알린다. 이 제목이 바로 그거죠. 미국과 일본은 희토류 광물, 반도체 핵심 부품, 차세대 원자로를 포함하는 전략적 협정을 통해 비합리적 기후정책의 마비 상태에서 벗어나고 있다. 바로 이 그죠, The Paralysis Irrational Climate Policy. 지금까지 이 기후 정책이 이 비합리적인, 어? 그 지금 뭐 태양광 풍력 하던 거를 벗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실용주의 성향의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다카이치 사나에 어, 일본 총리의 리더십 아래 마련된 이 현실적 합의는 예측 불가능한 공급망, 어, 비현실적인 탄소 중립 약속, 신뢰성 낮은 태양광 풍력광에 대한 과도한 의존이 지배한 십여 년의 에너지 불확성을, 불확실성을 버렸다. 그 이게 재밌는 거는 뭔가 하면 이 번역을 이렇게 해서 그런지 too non, no nonsense politician이 지금까지 난센스 그게 좀 상식에 어긋나는 정치인들이 다시 이제 no nonsense 그 난센스 그 이게 상식에 어긋나지 않은 그 이걸 번역을 이렇게 실용주의 성향이라고 이것도 이제 챗 지티피로 해가지고 제가 잘못된 거 몇 가지를 수정했는 건데 어, 거기서 나온 거예요, 보면. 어, 그래서 버렸다. 이는 국가 주권 보호의 핵심에 에너지와 산업 전략을 제대로 잡도록 하는 조치다. 그 이번에 이제 미국과 일본에 협정된 게 이제 옛날에 어? 상식에 어긋나는 짓을 했는데 이걸 바로 잡았다. 이게. 보면 여기에 가공 희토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한 어? 베이징의 공급망 무기화에 직면해 미국의 일본과의 협력은 재료와 접근성, 기술 접근성, 전략적 회복력, 경제 성장을 우선시하며 양국 간 기존의 오천오백억 달러 투자 패키지를 활용한다. 그 여기도 우리나라도 이제 투자하기로 했죠. 일본은 오천오백억 달러 투자하기로 했는데 이걸 화, 활용해 가지고 어 뭐 여러 가지 필요한 재료들, 기술, 어 전략적 회복력, 경제 성장 이런 것들을 우선시한다는 거예요. 백악관 자료에 따르면 제가 볼 때는 이 백악관의 자료를 이 친구가 받아가지고 칼럼을 쓴 것 같아요. 일본 정부와 여러 기업들은 미국 에너지 인프라 원자로 포함에 최대 삼천삼백이십억 달러, 전력 장비 분야에는 최대 오백억 달러를 미국, 일본 기업들의 계약을 통해 투자할 예정이다. 일본은 미국 시장에서 기술 판매와 관세 혜택도 확대된다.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미국의 여러 가지 기술적인 판매라든지 관세도 이제 떨어뜨리고 뭐 이런 것 같아요. 이러한 투자들은 새로 풍력 발전기나 사막을 뒤덮는 태양광 팬, 패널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실용적이고 신뢰 가능한 전력 발전 능력을 위한 것이다.
일본 기업 세 곳이 이제 미츠비시 일렉트릭, 미츠비시 전자지요. 일렉, 미츠비시 일렉트릭, 미츠비시 전자, 발전소 시스템 및 장비 공급, 티디케이 코프, 이 미츠비시 일렉트릭, 티디케이 코프, 이게 첨단 전력 전자제품, 이거는 어, 미국, 일본에서는 제법 큰 그런 모양입니다. 후지쿠라, 광섬유 케이블, 이 세, 일본 기업 세 곳은 미국 데이터 센터 인프라 구축에 칠백오십 달러를 투자할 예정이다. 이게 전혀 우리나라 언론이라든지 미국 언론, 뭐 해외 언론도 나오지 않는 그런 중요한 정보 같아요. 보면은 미일 협정에는 글로벌 색, 석탄 세일즈 그룹, 미국에 이런 게 있는 모양입니다. Global Coal Sales Group. 어? 미국의 이 석탄 세일즈 그룹과 토호쿠 전력 간에, 토호쿠 전력 간에 미국산 유연탄 공급을 위해 일억 달러 규모의 다년 계약도 포함되어 있다. 이는 선진공업국이 자국 국민에게 저렴하고 안정적인 전구, 전기를 확보하기 위한 합리적 결정이다. 석탄은 탈탄소 교리에 어, 경제 성장을 희생하지 않으려는 국가들에게 여전히 필수적 에너지야. Decarbonization dogma, 이게 바로 이제 그거죠. 지금 그 잘못된 예, 탄소 중립 이념이라는 도그마라고, 이 교리라고 번역이 됩니다. 어, 이 협정은 일본이 미국 내 암모니아 요소 비료 공장 건설을 위한 최대 삼십억 달러 규모의 투자와, 그 일본의 이거 비료 공장도 미국에 투자를 하는 모양입니다. 미 서부 지역의 구리 재련 정제 시설 건설을 위한 이십억 달러 투자도 포함된다. 포함한다. 여기에 뭐 구리 재련 정제 이것도. 태평양 반대편에서는 일본이 매년 육천육백만 톤의 미국산 엘엔지를 수입하며, 이게 미국에서 일어나는 게고, 이제 미국, 일본에 하는 거는 어, 미국, 일, 이 미국산 엘엔지를 수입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알래스카 천연가스를 어, 중국 다음으로 세계 이 엘엔지 수입국이 된다. 그러나 일본은 자국 가스 수요의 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전략적으로 위험한 러시아산 공급을 대체하게, 지금 현재 일본이 어, 러시아에서 거의 한 구 퍼센트를 수입하는 모양입니다. 대체하기 위해서 제라의 십오억 달러 규모, 이것도 일본의 그 전력 생산 관련되는 기업체 모양인데 아주 이게 또 큰 그 모양입니다. 제라의 십오억 달러 규모 미국 루이지애나 헤인스빌 셰일 투자, 아, 이 좀 셰일가스 거기에 대한 이 투자, 교토, 도쿄 가스의 알래스카 엘엔지 확보, 그 도쿄 가스가 이제 알래스카 엘엔지를 그 사고 하는 모양이다. 등과 같은 조항을 추가적으로 강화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요거는 바람직하다 정도로 되어 있는 거예요. 아직 그 결정이 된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는 제가 정확하게 백악관에서 나온 자료를 가지고 이 친구가 써가지고 결정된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원자력에 관해서는 어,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사고 이후 일본의 정치적 소극성, 일본이 이제 이게 후쿠시마 사고 이후에 정치적으로 아주 적극적으로 이걸 다시 복원하겠다는 그게 없었던 거죠. 정치적 소극성으로 인해 기존 오십사 기 원자로죠. 후쿠시마 사고 나기 전에 오십사 기가 있었는데 십사 기만 재가동되었다. 일본은 십사 년간 정책을 얼어붙게 만든 후쿠시마 유령을 떨, 떨쳐내고 그 십사 년 동안 일본은 뭐 거의 원전이 그냥 죽었다가 지금 다시 살리려는 거예요. 현재 중국, 프랑스, 한국, 러시아, 여기서도 이제 한국이 원전 강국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지. 러시아가 주도하는 원전 분야에서 다시 우위를 되찾아야 한다. 그 일본이 이제 이걸로 해가지고 지금 다시 원전을 회복하겠다는 거죠. 한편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파리 협정 족쇄를 버리고 에너지 빈곤을 강요하는 글로벌 기후 정책에 대한 자금 지원을 끊어 자원 개발을 위한 길을 열어두었다. 그 트럼프 행정부 돌아가지고 이게 뭐 파리 협정 이게 다 이제 탈퇴하고 그 때문에 여러 가지 에너지 빈곤에 시달렸는데 이걸 어, 거기에 대한 것들을 자금을 다 잘라버렸죠. 자원 개발을 위한 길을 열어두었다. 미일 프레임워크는 이 저 미국과 일본의 그 협약 그걸 말하는 거죠. 프레임워크는 어, 미츠비시와 도시바와 같은 주요 기업이 미국 프로젝트에 깊숙이 참여하게 함으로써 전략적 회복력을 강화하고 고용과 무역을 촉진하며 최소주의 그린 환상에 맞서고 있다. 이 재밌어가 제가 내 빨간칠을 했는데 minimalist green delusion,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될, 될 수 있으면은 이걸 작은 것이 아름답다. 뭐 작게 해야지 에너지 배, 그 이게 이산화탄소 배출이 적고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그래가지고 이, 이 친구가 재밌게 표현한 것 같아요. Minimalist green delusion. 그 녹색 환상을 이런 식으로 이제 앞에 쓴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여기 보면은 양국은 이제 혼란에 흔들리지 않는 방어태세를 갖추었고 탄화수소와 원자력이 뒷받침하는 경제로 번영하며 조작된 위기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효과적인 것을 받아들이는 데서 진정한 힘이 나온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 이 조작된 위기라는 게 다 뭐 기후위기 이런 걸 말합니다. 워싱턴과 도쿄, 도쿄가 이룬 것은 단순한 무역협정이 아니다. 이는 한 세대 동안 합리적 정책을 마비시켜온 기후재앙론으로부터 독립선언이다. 그 이 친구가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거지. 이산화탄소 연맹에서요. 다른 나라들도 뒤따를 것이다. 흐름이 바뀌고 있다. 에너지 현실주의가 부상하고 있다. 제가 볼 때는 상당히 그 좋은 칼럼이고 중요하고, 어, 우리나라의 많은 분들이 좀 이걸 알아야 되는데, 그 우리나라 언론은 전혀 지금 뭐 일본하고, 그리고 실제로 이런 협정을 우리나라하고 이 미국이 같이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이번에 보니까 뭐 캅쓰리에 가서 엉뚱한 일들만 하고 없고, 아직 지금 뭐 기후 에너지 어? 환경부가 만들어지고 뭐 이러고 있는데, 실제로 이게 우리나라에서 했어야 하는데 지금 그 일본에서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제가 알리고 싶어서 이걸 칼럼을 읽어드립니다. 제가 이 칼럼을 그 미국에 다시 연락을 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어떻게 해외 기고로 어, 좀 넣었으면 좋겠다는 것을 찾아보려고 그럽니다. 어느 어디서 이걸 어, 실어줄지 모르지만 말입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